엄마, 나 운 풀렸어. 운플러스. 여자 김씨예요.
펜이 안 나와가지고.
어,
김씨 얘기하니까 펜이 안 나. 나이 차이가 꽤 있네.
어, 네.
신랑이 왔네. 나랑 스무 살 차이 나거든?
몇 살이야?
스무 살.
나 오늘 처음 들었어.
진짜?
네.
얘네 무슨 관계야?
단칼에 점을 보는 스물아홉 살 무서운 애동제자가 나타났다. 실제 칼을 물고 점을 보다. 이분 신당의 특징은 신당에 초가 한 개도 없고 오직 양평 용문산에서만 소원성지 초를 키는데 운플러스가 세 번째로 선정한 이분은 단칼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 바쁘신 와중에도 시간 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아, 네.
궁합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음. 어, 요 오늘 새로운, 새로운 거야, 새로운.
네.
아주 듣던 중 반가운 소리다.
네, 맨날 일 대일 그냥 개인 점사 보다가 네, 오늘 두 명 들고 왔거든요.
응. 네. 음.
남자는요, 여자 김씨예요.
펜이 안 나와가지고.
어,
김씨 얘기하니까 펜이 안, 나.
아, 그래요?
아니, 진짜 리얼로.
<clears throat> 뭐야, 그러면 또 시그널이죠?
어, 리얼로 펜이 안 나오네. 음. 시그널이지.
네.
음, 김씨.
복선의 의미가 담겨있는 <laughs> 시간입니다.
어, 나이 차이가 꽤 있네.
많죠. 너무 많은가요?
아, 요새 뭐 나이 차이 나는 거 흠도 아니고.
그쵸.
어.
맞아. <laughs> 리얼 상황이라.
어, 우리 신랑 왔다. <laughs> 나이 차이 얘기하니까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인간이 왔네.
<laughs> 야, 신기하네. 지, 진짜 신기하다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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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거 그대로 내보낼게요.
우리 신랑이 왔네.
어, 네.
나랑 스무 살 차이 나거든?
몇 살이야?
스무 살.
나 오늘 처음 들었어.
진짜? 어, 스무 살 차이 나, 위로. 음.
대박이다.
우리 신랑이 <laughs> 너무 진짜 웃긴다, 이.
<laughs> 야, 진짜, 그러니까 이런 게, 어, 이게 신점의 묘미라니.
어. 아, 누가 보면 짜고 하는 줄 알겠어.
어, 다 리얼인데.
음.
<clears throat> 어, 아니, 궁합 보고 있는데 세상에 나이 많은 사람.
아, 진짜로 왔네. 나이 많은 인간이 왔네. 어.
그러니까 이게 귀신점 무서운 거야.
예. 아, 그러니까는.
아, 난 이래서 너무 재밌어. 이 피디 하는 게 너무 재밌. 나 죽을 때까지 일만 하다 죽을 거야.
음.
칼을 두 번 무시는 건 아니죠?
아, 이렇게 물어야지.
어, 어떡해.
<laughs> 궁합, 궁합.
<laughs> 이, 조심하세요. 빌까봐 무려, 빌까봐 무서워.
음. 음.
네.
얘네 무슨 관계야? 부정이 많아. 칼이 떨어져.
어, 미쳤다. 어머머머머, 세상에. 걔 이거 정말 이건 짜, 이거는 선생님, 입 괜찮으세요?
음, 괜찮아.
입이 빨개서 피인지 립스틱인지 모르겠어.
피는 아니겠지.
<laughs> 어, 조심하세요.
어머, 진짜.
괜찮아? 진짜?
얘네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들이 만난 거야?
아, 나 할 말이 없다, 나 진짜. 나 촬영하면서 손 어떻게 해?
아, 손 아파, 예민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gasps> 여러분, 이렇게 무섭다니까, 이게 점 볼 때. <laughs> 어, 예측 불허해요.
어머, 칼 물지 말라나 봐. 부정하다면서.
음, 그니까.
아, 왜 이래. 손가락 아프네.
괜찮아, 어.
음.
안 배셨죠? 괜찮, 헉, 죄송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이거는 정말 생각도 못했어요. 나이 차이 많은 배우자님이 갑자기 들어오질 않나. 칼이 뚝 떨어지질 않나. 네, 점사 봐주시, 단칼.
아유, 봐야죠. 어, 아우, 아파, 씨.
헉, 어, 네, 저, 네, 죄송해요, 선생님.
깜짝 놀랐네. 잘못 봐도 입술 나갈 뻔했다. 어. 아우, <laughs> 놀래라, 진짜.
오, 진짜 소름이다. 와.
근데 얘 무슨 사이예요, 이 사람들 도대체?
남녀 간의 사이 아닐까요, 그냥?
어?
왜요?
부정하대.
부정하대?
어, 부정해. 부정의 기운이 만만치가 않어. 이 김씨 여자 사주는, 이 여자는 기생사주거든?
음. 음.
어, 약간 도화살이 뻗쳤어. 근데 이 남자 결혼하지 않았어?
네. 왜요?
아니, 바람둥이 사주거든?
네.
아, 응, 플레이보이.
플레이보이예요? 아, 여자를 밝히나요?
많이 밝히지.
많이 밝혀?
음.
아, 여색에 환장했나? <laughs>
자기만의 로망이 있다면서.
아, 진짜?
응, 자기만의 로망이 있다면서.
어떤 로망?
로맨틱 가이잖아.
아, 또, 근데 또 여자한텐 잘해주는 건 아니고?
음.
잘해.
잘 해주게 하겠지. 어린 년 데리고 살면 잘해줘야지.
음,
아니, 맞잖아.
그 뭐 스폰 해주는 건가?
아니, 스폰까지는 모르겠지. 근데 그래도 나이 차이가 있는데 이 사람 재력도 솔직히 만만치가 않거든.
음. 헉, 맞아요.
어, 남자분이 어, 돈복이 돈 욕심도 많아.
맞아요. 헉,
이사주가 은근. 아닌 것 같으면서도 욕심이 많아.
헉, 네.
그래서 내 것을 쟁취하는 그런 성격도 가지고 있어.
아, 네.
약간 나, 남의 것을 약간 좀 탐내는? 응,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그러니까 이 내로남불이지, 한마디로.
음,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인데,
그렇지. 뭐 이 커플만 그러겠어요. 한국 사람들 다 똑같지 뭐.
근데 불륜이야?
<laughs>
<laughs> 어. 말을 예쁘게 하라네, 갑자기.
누가? 누가요?
할머니가. 말 예쁘게 해라.
왜? 아, 진짜?
제자야, 말 예쁘게 해라.
아, 예, 저도 예쁘게 할게요.
음, 예쁘게 해라.
<clears throat> 네.
응.
할머니는 또 이렇게 부정든 거 싫어하시잖아.
어, 너무 싫어하지.
어,
아마 나뿐만이 아니라 이제 모든 선생님들의 신령님들도 그럴 거예요. 부정한 걸 누가 좋아해.
그치.
와갖고 테스트하는 것도 겁나 싫어하고.
죄송해요.
어, <laughs> 그러겠지.
<laughs>
근데 이 김씨 기주 사주가 첩사주예요, 이 여자.
네.
어, 본은 못 따져.
허, 본도 안 돼?
어, 본도 안 돼.
세컨야?
어, 항상. 남자 복이 없어, 사실. 첩사주야. 그래서 항상 머리가 아프겠지.
음, 음,
어. 근데 이게 서로 정말로 사랑한다면, 어, 사랑해서 만났다라 그러면 이해를 또 못하는 것도 아닌데, 어, 뭐 불륜이 나쁜 것도 <laughs> 아니고, 어, 대세잖아.
음, 그쵸. 그래.
너무 많아.
간통죄가 폐지된 이후로부터.
당연하지. 너무 많더라고.
네.
궁합 보러도 와 같이 막 불륜끼리.
헉, 당당하게 손잡고 와요?
<laughs> 어, 근데 난 그런 거 너무 싫지.
그건 싫어?
어,
할머니가 용납하기가 좀 어렵나?
정신머리가 있는 년들이면 그게 가능한 거고.
음, 호통 치시는구나.
어, 남자들은 아랫도리를 잘 돌리라 그랬어. 어? 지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어, 조강지 쳐버리고 잘 사는 사람들 못 봤다고 하잖아.
음, 음, <laughs> 그렇죠.
옛말 틀린 거 하나도 없더라고. 어, 근데 이 남자는 어떻게 보면 자기만의 로망이 있는 남자고, 음, 일단, 어, 자기만의 색, 색이 있고, 뮤즈 같은 존재지.
음, 어떤 로망으로 보여요? 아, 오, 고급스러운 단어 나왔다.
어, 뮤즈. 음, 어, 어떻게 보면 내가 <laughs> 만나는 여자는, 어, 뮤즈 같은 여자여야 된다.
뮤즈. 네.
어,
음, 그런 화려한 게, 화려한 거에 꽂히나 보다. 관심이 가고.
어, 어, 그런 사주예요.
어, 아, 아.
그런 끼가 있는 사주기 때문에 이 남자도 만만치가 않은 사주지.
뭐, 끼리끼리 잘 만났네요.
잘 만났지, 끼리끼리. 그래서 끼리끼리 욕먹잖아. <laughs> 어, 어, 근데 너무 당당하다는 거지, 중요한 건.
<laughs> 음, 참 대단해요.
어, 너무 당당하고, 이 김씨 이 기주가, 어, 옛날에는 초년에는 그래도 잘 살았어.
음,
그나마 이름 좀 있고, 음, 어, 잘 살았어.
김씨 여자? 잘 살죠.
근데, 어, 인기가 있었고, 그리고 뭐라 해야 되지?
그쵸. 인기가 있는데. 그래.
남자를 좀 밝혀.
아, 진짜?
어, 본인한테 손해를 볼 만한 남자는 눈에 성에도 안 차고, 어, 나를 좀 케어해주고, 아빠 같고, 어, 어, 그런 남자들을 좀 선호하는 것 같아.
아, 아, 아,
이 기주의 성향은.
음, 음,
근데 이 남자는 이제 나이가 어리, 어리고, 어, 이름 좀 있고, 어, 뭐 예쁘고, 어, 이러다 보니까 뮤즈잖아.
음, <laughs> 음. 화려한 거에 끌렸겠지.
어, 뮤즈다 보니, 그래서 이렇게 지금까지도 만나는 것 같아.
음.
어.
헉, 근데 애정 전선에 그렇게 씹히는데도 문제가 없어요?
그냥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어, 우리끼리 당당하면 되지, 뭐가 문제야.
아, 어, 남이사.
어, 남이 사. 남들이 뭐라고 하든지 말든지, 어, 본처가 눈물을 쳐흘리든지 말든지, 무슨 상관인데.
아, 남이 지랄을 하던 똥을 던지든. 어머머머. 이, 그 보이세요?
어, 본처가 눈물을 쳐흘리든지 말든지, 이 남자가 어떻게 보면 신에서 보면.
나 지금, 아, 어머머머.
아, 아무리 돈 많고 재력 가면 뭐 할 건데. 싸가지가 없는데.
아니, 그러면 그 본처가 보이신다고 했잖아요. 눈물을 흘리고 있는.
음. 눈물을 흘리고 있지.
아, 어머머머, 세상에.
어, 음, 음, 음.
그러면요. 제가 지금 홍씨 성이랑 나이만 들었는데도 궁합이 이렇게 잘 보이는 거예요?
또 어쩔 때 보면 내가 궁합 전문 같아.
<laughs> 또 젊으시니까.
<laughs> 아, 내 입으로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어, 그런 사람들이 좀 많이 와. 어, 궁합.
아, 궁합.
어, 결혼 날짜 잡아주세요. 뭐, 이런 사람들.
음,
뭐, 신, 신기 있는 사람들도 많이 오지만. 음.
오, 어우, 대단하시다.
근데 이 홍씨 이 남자는 올해년으로 건강 조심해야 돼. 음, 간도 피곤하고, 음.
헉, 왜요? 술을 많이 먹나?
그건 나야 모르지. 근데 내가 봤을 때 음주가무 보통 아니야, 이 사람.
그쵸. 아, 그렇지.
약간 한량기도 있어. 어, 한량기도 있기 때문에 둘이 진짜 똑같네.
어.
똑같은 것들끼리 만났네.
<laughs> 음, 운명이었을까요?
어, 한량기가 있어. 없진 않아. 음, 어, 운명이라고 누가 얘기해.
음, 음, 죄송해요.
<laughs> 어, 나는 솔직히 그래 사주를 다 떠나서 어, 조강지처 버리고 잘 산다는 사람 없다는 듯이 난 그게 가장 명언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laughs> 네. 음, 음, 네.
근데 이 두 사람은 너무 당당한 거야. 음, 조강지처가 막말로 내가 봤을 때 이 남자가 일부종사 못해.
음, 네.
일부종사를 못하지. 왜? 꼭 왜 조선시대 때 보면은 왕들이 첩을 여러 명 두고 살잖아.
예.
어, 그 과야 지금.
그쵸. 아, 노, 아.
노답이잖아, 노답. 우리말로. 어, 답이 없잖아. 근데 어떡하겠니? 둘이 사랑해 죽겠다는데.
음, 지금도 많이 사랑하는 걸로 보여요?
근데 여기 사이에 자녀가 없어?
맞아요. 애는 없어요.
그 남자 쪽이든 있어야 되거든, 하나는.
어,
그러니까 이 여자 사주가 애는 있어.
어.
왜냐면 입양을 키워서 살든, 어, 첩사주잖아.
아, 아, 남의 얘기?
어, 그렇게 해서 살아야 되는 팔자잖아.
무슨 현실도 영화처럼 영화를 찍으시나요, 지금?
음. 어머, 나 그 생각 들었는데, 살, 솔직히.
왜? 아, 그래요?
어, 약간 카메라도 보이고 그랬거든?
음, 누, 누, 누구한테?
그 남자한테. 그리고 여자한테도.
음, 아, 진짜?
어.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거구나?
근데 이미 지난 꽃 아니야? 이 두 양반? 초반에는 이 이슈거리가 됐는데, 어, 점점 시들어가고 있지 않나?
어. 아, 점점 시들어가고 있어? <laughs> 이슈도 이제 못 받고 있구나.
<laughs> 막말로 이슈 될 건 아니지. 불륜이 자랑도 아니고.
음, 음, 이제 악플 떠나서 이제 무플로 가나요?
어. 음. 무풀이 더 무서운 법이잖아, 근데.
그렇지. 차라리 욕이라.
근데 이런 대우를 받아야 돼. 근데 이 사람들 웬만한 사람들 아니야.
음,
정말 대단한 양반들이지. 음.
그러면요, 돌발 질문 좀 들어가도 될까요, 할머니?
네.
네. 피, 이, 이 두 커플이 피해야 할 것은 뭘로 보이세요?
일단 자주 나타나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눈에 띄면 안 돼요?
어, 사업을 하더라도, 뭐 영화를 찍더라도, 어, 조용히 슬그머니처럼 해야지 괜히 나섰다고 못 욕을 먹으려고.
어머나. 조용히 슬그머니. 음. 근데 스포트라이트 받는 거 좋아하는 양반들인데 그게 쉽, 쉬울까?
음, 음. 어렵겠지만 자중해야지.
음.
근데 참, 두 예술인이 모였으니 얼마나 화려하게 살겠습니까?
어, 그, 근데 선생님 원래 예술인 자체가 다 또라이들 아니에요?
맞아.
근데 또라이니까 예술을 하는 거지.
또라이들이야. 그러니까 나는 그냥 카메라 앞이니까 말 안 했어, 사실. 근데 이제는 말할게.
음.
어, 이 김씨 여자가 미친이고 이 홍씨 남자가 미친이야.
말하세요. 아. 이야?
그냥, 그냥 끼리끼리 만났고 쿵짝 잘 맞을 거야, 어떻게 보면.
어. 음. 음. 여러분 이게 뭐 욕이 아니에요. 일상 용어를 그냥 말씀하시는 거고.
아니, 근데 욕할 만하니까 욕하는 거야. <laughs> 어, 어, 어.
그래요. 뭐 이유가 있으니까 신점으로 나왔을 거고.
난 솔직히 이 사람들 나랑 상관없지. 무슨 상관이야.
음.
음, 맞잖아.
<laughs> 네.
내 인생도 아닌데.
음, 그러면요. 그래도 이 사람들이 가장 잘 나갔던 시기는 언제로 보이세요?
이 홍 씨는 한 오십 중반?
아,
어, 근데 꾸준하게, 어, 대우는 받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김 씨는 한 이십, 삼십 대? 어.
음, 앞으로 주목받을 일은 없어요?
어머, 애, 애 가져서 오는 거 아니냐?
아, 진짜 드라마다.
음, 진짜 그러니까.
그러면 본처 혀 깨물고 죽을라 그러겠지.
음, 근데 아기가?
그건 아니겠지. 근데 자꾸 애기가 생각나. 음.
그럼 이 둘 사이에 자녀가 앞으로 있어요?
당장은 없는데, 어, 그래도, 근데 이 나이가 너무 많아서 남자가 그게 될까 싶은데 여자는 가능성 있거든.
네. 네.
근데 의학의 힘을 빌릴지 또 어떻게 하니?
음,
둘이 뭐, 어, 막말로 본처가 뭐 이혼 안 해주면은 뭐, 그렇게라도 해서 <laughs> 이혼하게 만들지 어떻게 알아?
음. 아, 이혼 사유를 일부러 만들어버리는.
어, 어, 혹시 모르지.
네, 인생이 영화니까.
음, 음.
어.
아우, 재수없어. 처져, 처져.
근데 <laughs> 재밌다. 이렇게 막 궁합 보는 거.
아, 근데 좀 좋은 궁합이 와야 나도 아, 너무 잘 만났다 이런 소리를 하겠는데 무슨 이거 자랑도 아닌데 솔직히 요즘 뭐 불륜이 이슈화도 아닌데 왜 갖고 왔어요?
네. 그래요? 아니, 그래도 가끔씩, 네, 뭐 산악회라든지 요즘에 와인 모임 이런 거.
음, 음. 근데 이 사람들 카메라 받는 사람들이잖아.
맞아요.
응. 음.
홍상수 김민희 커플이에요.
맞지?
네.
그럴 줄 알았어.
<laughs> 그래요?
재수없잖아, 딱 봐도. 응.
근데 홍 씨는 인상이 좋은 건가요, 그게?
난 솔직히 별로라고 생각해.
별로예요?
음. 그러니까 제복은 있어. 어, 금전복은 항상 있어.
음,
관상에. 근데 여복은 없어.
없어요?
어.
그래도 자기는 지금 현재 여복이 있다고 생각을 하겠죠.
그거 본인만의 생각이 뮤즈라니까.
아, 뮤즈.
어, 색다른 생각, 색다른 이 마인드.
음, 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지.
성이랑 나이만 넣는데 궁합이 이렇게 마치 아는 사람처럼 훤히 보인다고 하니까 개소름인데요, 진짜?
음. 음. 개소름. 어.
그래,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건강 챙기시고요.
음.
좀 안 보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laughs> 눈에 띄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네, 여튼 단칼에 점사를 받으셨네요.
음. 네.
네, 이것이 궁금하신 분들만 예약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궁금하신 분들만 음, 한해서 단칼에 얘기하겠습니다.
네, 네, 한해서. 네, 고맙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아우, 너무 잘 보신다. 점 최고 아니야, 이거?
아, 진짜요?
아니, 선생님, 되게 개소름이다, 진짜.
내가 더 소름 끼친다.
<laughs> 음, 나, 아니, 나는 있잖아.
이 피디 반응에 내가 더 소름 끼쳐. <laughs> 어.
남편분이 집에 그 시간에 들어오지 않냐. <laughs> 칼이 떨어지질 않나.
그러니까 칼이, 어, 그러니까 부정하다 이 뜻이지.
이게 진짜 재밌다니까. 오, 그니까.
이것들이 부정한 걸 갖다가, 네, 씨.
그니까. 진짜 영검의 끝은 어디예요, 도대체?
어.
어디다 문자를 하세요, 이 시간에, 선생님?
아, 우리 신랑한테 하려고.
어, 여기 계시면서.
어. 아니, 그래도 인사는 해야지.
어.
음, 음.
<laughs> 그래요. 아, 참 대단하십니다. 여러분.
칼도 거꾸로야. 등 돌리고 있어, 이게.
<laughs> 아, 진짜.
어, 어,
그러니까 이러한 걸 다 시그널을 주나 봐요.
음,
네, 이런 거를 다 선생님께서 상황 판단을 잘 하시는 거죠.
음, 에? 상황 판단?
아까 칼이 떨어진다거나 이런 걸로 인해서.
어, 음.
아우, 너무 소름이다, 진짜.
아, 근데 진짜 난 떨어질 줄 몰랐거든?
저도 몰랐어요, 그거는.
어, 근데 이게 팍 떨어지니까 난 너무 웃긴 거지.
난 선생님 그것보다 입술 다 찢었을까봐 걱정이죠.
어, 안 다치지.
아, 네네.
제자를 다치게 하셨겠어. 물고 했으면 다쳤겠지.
아, <laughs> 이야, 단칼에 거절을 하셨네, 신령님께서.
그러니까 떨어뜨린 거지, 신이. 어, 어, 그럼.
네, 네.
난 우리 신랑님 대단하다고 생각해.